납치를 당하면서 <laughs> 그들의 인상 차기를 외치는 딸, 남치범이 휴대폰을 준 것을 눈치채고 친구를 통해 납치 조직의 정보를 듣게 되는데, 한시가 급한 상황. <laughs> 그리고 아빠는 부패 경찰로 위장해 납치 조직을 찾아옵니다. 이들 중에 그 놈이 있는 것이 분명했죠. 마르코를 찾아보지만 쉽게 대답해주지 않자 승부수를 띄우는 브라이언. 찾았다. 그리고 바로 참교육에 들어가죠. 남자를 묶어놓고 딸의 위치를 묻는데 대답을 안하고 버티자 고문을 해버리고 바로 팔았다고 불어버리는 남자 진실을 불었지만 자비란 없었고 바로 딸을 찾아버리는 브라이언 기저없이 남자를 사버리고 딸을 구하는데 성공합니다